자, 안녕하세요. 전척입니다. 지금 히, 최고난이도 히든보스 도전할 건데요. 자, 지금 퀘스트는 끝났는데 지금 피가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이 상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이거 히든보스가 있는 분쇄자의 제단에서 이제 횃불 놓으면은 바로 시작하거든요. 하, 이거, 아, 이거 지금 좀 불안, 불안하긴 한데 가보겠습니다. 역겨운 분쇄자. 아, 또 이거 섞였어. 자, 이거 일단은 피가 백오십팔이네요. 자, 일단 치약 표시 먼저 해. 아, 치료 먼저 하자. 치료 먼저 하고. 이렇게 피 많이 찼, 많이 찼어. 자, 십일. 자, 머리통을 그냥 십삼, 이십 달았어요. 자, 이거 회-, 아, 자, 이거를 일단 힐 한번 먼저 하죠. 와, 이거 맞아. 이거 빨리 없애야 돼. 이게 하나, 한 번 때릴 때마다 버프가 막 엄청나게 생겨가지고. 한 대 때렸죠? 지금 버퍼, 버프가 와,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오, 나, oh my god. 자, 이거 빨리빨리. 오, 크리티컬 좋아. 자, 이것도 대갈통량. 와, 크리티컬 좋아. 좋아. 자, 이거 걸렸죠? 붕대 매주고, 그 다음에 표식해주죠. 약간 걸, 표식됐죠? 자, 때려. 아, 또 생겼어. 씨. 아, 잠깐만. 그, 그, 치료약이 없는데? 와, 이거. <gasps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십일. 하, 약이 없죠, 약이요. 자, 이거 동시에 정리합시다, 동시에. 일단 이것도 약화 걸어주고. 자, 한 번에. 아, 이거 약, 약이 없네. 오케이. 야, 또, 이거 또, 또, 또 만드는 거 아니야? 제발, 한 번. 아, 또 만들었어. <laughs> 씨. 이거, 아, 이거 안 되겠는데? 어우, 씨. 아, 이거. 일단 회복.
와, 이거 하, 큰일 났는데? 와, 이거 어떻게 정리하냐? 같이. 오케이, 좋아. 와, 이거 때릴 때마다 부활시키네. 어, 이번에 안 했다. 아, 얘 맨 뒤로 왔어. 아, 나. 자, 그 치명타 좋아. 좋고. 어, 피 이십삼 달았어. 와, 대박. 제발! 으아, 두려움. 자, 치료. 와, 이거 표식도 없어졌어. 와, 지금 피해 백 퍼센트야, 이거. 어떡하냐. 이거 빨리 없애야 되겠다. 앞으로 가고. 와, 이거 어떡하냐. 야, 데미지 보소. 이거 후, 후퇴 안 되나? 와, 나 이거 이- <gasps> 또? 어, 굳은 신념 좋고. 굳은 신념은 좋은데, 와, 이거 어떡하지? 와, 피 반 깎았는데, 이제. 일단 회복. 와, 치료 좋고. 아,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와, 이거 백오십 퍼센트야, 백오십 퍼센트. 또 앞으로 가야 돼. 아, 이거 또 잉여됐어. 아, 씨, 안 죽어, 안 죽어. 오케이, 좋았어. 죽었어. 와, 씨. 아, 죽음의 문턱. 아, 제발. 어우, 굳은 신념 또 좋았어. 이야, 대박. 자, 근데 회, 회복해야 되는데. 어우, 또 살았어. 아우, 미쳤다, 이거. 미쳤다, 미쳤다. 이거 그냥 갈기자. 갈기자. 자, 치료 한번 해주고. 아이, 또 뒤로 왔어, 얘. 아, 넘기고. 하... 자, 아, 오밖에 안 다네, 이제. 피가 안 다네요. <laughs> 아, 미쳤다, 이거, 게임.
아, 미쳤다 이거. 이거 한번 후, 후퇴 되나? 나 이거 아이템 이거 다 있는데. 와, 씨. 이거 어떻게 잡지? 이거, 와, 이거 일반 댐으로는 못 잡겠는데? 어우, 씨. 계속 살아. 계속. 아, 죽었다. 아. 일단 후퇴 한번 해볼게요. 어, 또 죽었어. 아! 아, 다 죽었어. 와, 미쳤다 이거 게임. 야, 나 아이템 다 날라갔는데? 와, 아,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하... 아, 씨, 유튜브 보신 분들 녹화 한번 부탁드릴게요. 멘붕입니다, 멘붕.